여긴 바로 꼬따꼬뜨 타운이고요. 포니의 디저트 가게입니다.
어서 오세요. 포니 레시피입니다.
디저트 추천 부탁드린다냥.
<laughs> 내 파란 곰돌이 너무 귀엽지? 이름은 달곰이야. 달콤한 곰돌이 뭐 그런 뜻이지.
내 토끼 이름은 내 이름 거꾸로 해서 미꼬. 잠잘 때도 꼭 안고 자. 난 요즘 드레스 만들기 전에 꼭 미호한테 먼저 입혀봐. 너무 귀엽지 않아? You know? 왠지 미호한테 잘 어울리면 나한테도 딱인 기분이랄까? So cute!
푸딩이는 어떻게 이렇게 우리들에게 딱인 친구들을 만들었을까?
응?
푸딩! 짜잔! 신메뉴야. 곰돌이 막대 초콜릿.
어? 이거 귀여운데? 근데 뭔가 억울하게 생겼는데?
아, 그게 표정 만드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더니 그 사이에 눈썹이 녹아서 그래. <laughs> 많이 이상해?
아니, 그래서 더 귀여워! 잠깐만. <laughs> 헤이, 푸딩. 고양이 귀 헤어밴드. 넌 pretty인가? 스커트 포켓 주머니도 달아봤어. 아, 저거야! 푸딩, what are you doing now? Hey, 푸딩, 푸딩. 응? 응? 자,
다들 행복해하니까 나도 행복해.
행복은 받는 것도 좋지만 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 푸딩이에요. 오늘도 꼬따꼬뜨 타운엔 행복한 친구들이 가득입니다. 꼬따꼬뜨 타운에 놀러 오고 싶나요? 지금 오세요.